네, 안녕하세요. 2025년 8월 7일 오후 6시 기준 차트 브리핑 시간입니다. 고야 도미넌스 점수 47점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틀 차트 보셨을 때 8월 6일 마이너스 34점대 기준에서 계속해서 쭉쭉 잘 상승한 뒤에 이 30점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다가 살짝 떨어지는가 싶더니 이제 30점대 가볍게 떨어주고 40점대 떨어주고 46점을 기록해 줬습니다. 즉 시장이 조금 살짝 상승하는 분위기로 보이고요. 시그널로 봤을 때 현재 총 271개 종목이 롱 시그널을 띄워주고 있습니다. RSI 시그널 또한 롱 시그널 227개 종목 띄워주고 있네요. 비트코인 현재 시세 가격 11만 4,956달러이고요. 스코어 점수는 14점을 기록해주고 있고 시그널로는 프리미엄 차트에서 L2 시그널 20시간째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시세 위치, 캔들의 위치는 고야라인보다 위에 있다고 하네요. 먼저 프리미엄 차트 비트코인 확인해 보셨을 때 현재 L2 시그널 유지 중이죠. 이제부터 발생한 L2 시그널, 8월 6일부터 저녁에 발생한 L2 시그널 이후로 이렇게 긴 장대 양봉 나오면서 좀 전 고점을 그 전날에 고점을 뚫어주고 돌파해 준 다음에 계속해서 11만 5,682달러까지 돌파해 주나 싶었지만 아니나 다를까 하락 조정을 맞게 된 후에 연달아 음봉 발생하면서 고야라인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 장대 양봉의 첫 시작점이죠. 물론 이쪽이긴 하지만 이 장대 양봉의 첫 시작점 부근에서 지금 지지 반등 받고 나온 다음에 고야라인의 지지를 잘 받아줄지 아닐지는 한번 트렌드 라인까지 보시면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승 시그널에 만약 이 고야라인 지지를 잘 받아주게 된다면은 이미 1차, 2차 저항선 이 부분이 좀 많이 강한 저항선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두 번 정도 터치를, 세 번 정도 터치를 찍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돌파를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받고 떨어지게 된다면 첫 번째로 고야라인 11만 4,649달러까지 뚫고 내려가게 된다면은 1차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이더리움 스마트 차트에서는 이제 LL 시그널 8월 6일에 발생한 LL 시그널 이후로 살짝 삼각형 시그널 발생하면서 고야라인 밑으로 떨어지는가 싶더니 또 잘 지금 고야라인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드 크로스까지 발생을 해주었죠. 이때 8월 7일 오늘 새벽 아침 5시에 골든 크로스 발생해서 지금 3,734달러를 뚫어줄까 말까 하지만 현재는 지금 음봉 캔들 생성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락 조정 받게 된다면 한 번 더 고야라인 지지 터치한 후에 상승을 해서 뚫어줄 가능성도 높겠고요. 만약 뚫어주지 못할 경우 고야라인 밑으로 좀 음봉 연달아 발생하면서 떨어지게 될 경우 첫 번째 지지는 3,571달러, 그리고 두 번째 지지는 3,542달러가 되겠습니다. 리플입니다. 리플 스마트 차트에서 LL 시그널 발생해줘 지금 8월 6일 저녁 11시에 발생을 해주었고 잘 상승하는가 싶더니 결국엔 1차 저항선 부분 3.01달러 부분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오늘 오전까지 계속 하락을 보여주다가 다시 지지 반등 잘 받고 고야라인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태로 이미 여러 번 돌파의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한 번 더 터치를 해준다면 돌파할 가능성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돌파를 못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고야라인 터치하고 이 양봉의 시작점이죠. 양봉 시작점 선 그어보면은 2.9달러, 2.94달러 부분까지는 일단 하죠. 터치한 후에 다시 상승 반등이 이어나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도지입니다. 도지도 현재 LL 시그널 받고 있는 상황이고 저희 계속해서 이렇게 고야라인 터치하고, 고야라인 옷돌고 있다가 연달아 강한 양봉 발생하면서 쭉쭉 올라가나 싶었지만 1차 현재 1차 저항선이죠. 0.207달러에서 살짝 하락 조정 받은 후에 고야라인 터치하고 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고야라인 기울기로 봤을 때는 조금 상승이긴 하나 강한 상승은 아니어 보이기에 일단 골든 크로스인 상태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1차, 2차 여러 번 이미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이 되어 주었지만 이 부분 돌파를 해준다면은 0.2달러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돌파해주지 못하면은 한 번쯤은 고야라인 뚫고 밑으로 내려가서 0.198달러 부분까지 떨어진 다음에 다시 지지 반등 받은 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현재 RSI 시그널도 L 시그널인 상태이기에 좀 더 상승축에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트 브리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